약간이
서든 어플.
안 눌리는데?
이스케이프 징거원 이십일입니다.
어, 그니까 좀 막 해.
가운데, 가운데를 세 번 눌러니까 했어.
근데 이스케이프는 진짜 너무 종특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이스케이프는 왜 종특이 안 있어? 난 그게 더 이상해. 이 정도 떨기면 종특 아닌가?
아신 아신님한테 저기 뭐야 이스케이프 싱글 이십사는 그럼 몇 렙이냐고 물어봐.
이렇게?
어. <laughs> 싱글 이십사는 몇 렙이에요? 이러고 있네. <laughs>
그러게 질문이 좀 바보 같다.
그러니까 개웃겨.
<laughs> 그건 이십사래. 오. 아니 근데 어드 육이 이십 개를 또 깨야 되잖아, 이십일을. 아 진짜 미친. 아 진짜. 이십일, 이십 개를 또 깨려면 고폭을 무조건, 무조건 잡아야 돼, 고폭을. 축덜이랑 고폭을 잡아야 이십, 어드 육을 가고, 아니면 뭐 더블 가야지. 그게 힘들면 더블 가야지.
게임
오! 했어? 오! 많이 기게 했는데?
오만 팔천.
오!